안녕하세요. 미뉘의 지역방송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이제 가는 곳은 벨로스터N 출고하고 두번째 엔진오일 교체를 위해서 오늘 하필 또 출장이 잡혀 있어서 대전이 아닌 청주에서 엔진오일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고 있는 샵은 좀 이따 공개를 하겠지만 제가 새벽 드라이브를 즐기는 팀팔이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 모임 멤버이기도 하고요. M4와 라네보를 소유하고 있는 오너이기도 합니다. 그곳으로 가서 제가 엔진오일 그 상황을 보고 미션오일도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미션오일까지 교체를 좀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제가 엔진오일 교체를 하게 될 아우토모빌이라는 샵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란에보, 진짜 멋있습니다. 자, 라네보도 있고요. 옆에 크롬 wrapping된 골프도 보입니다. 드래그머신 엑센트도 있고요. 베르나인가요? 베르나 같아 보이네요. 미니, AMG, 다양한 차들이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제가 말하는 사이에 벨로스터N은 리프트 위에 지금 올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죽을라 그러는데?
오늘 출연 좀 해야 돼요. <laughs>
아니, 스티커가 바뀌었어. 엔조이는 뭐야?
아니, 저건 동호회 스티커고, 스티커 오늘 좀 붙여놔야지.
엔조이 이름이 좀 마음에 드는데?
그쵸?
생각보다 두 개가.
<laughs> 자, 제가 지금 오일을 어떤 걸로 교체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잘 알지 못하는 브랜드 오일부터 해가지고 다양하게 지금 오일들이 있는데, 여기 사장님도 스포츠 주행, 서킷 주행과 winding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추천을 부탁드렸더니 요즘 가성비 좋다고 하는 셀레니아 스포츠 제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한 3, 4만원대 리터당 엔진오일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만원대로 떨어졌습니다. 가격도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일단 제가 요번에는 요걸로 교체를 하고 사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형, 요 셀레니아 형 M4에다가 넣은 거예요?
응.
M4에다가
M4에도 넣고 제 라네보에도 넣고.
라네보에다가도 넣고요. 자, 조만간 제가 그 차주 동의 없이 란에보 시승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그거.
<laughs> 자, 지금 제 필터가 오는 중간에 필터가 오는 걸 기다리면서 잠깐, 자, 어렸을 때 로망이었던 대학생 때 라네보를 잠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여기서 홍보를 하자면은, 자, 뭐 저도 그렇고 뭐 사실 돈 쓸 때 저렴한 걸 많이 찾는데, 자, 저렴한 걸 찾으면 어떻게 되냐? 지금 PPF가 돼 있는 모습인데, 지금 보시면은 뭐 커팅 라인도 엉망이고, 일단 황변과 필름에 수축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보이죠? 황변이 진짜 심하게 와 있습니다. 황변이 안 오는 필름은 없습니다. PPF가. 근데 이게 프리미엄 필름으로 갈수록 황변이 오는 그 정도가 굉장히 천천히 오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화이트 컬러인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라인도 여기서 그냥 문 전체 엣지 라인을 시공을 안 했고 여기서 그냥 마감을 해버렸네요. 주유구 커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커팅 라인이 아이고 엉망입니다. 이거 뭐 조만간에 지금 트렁크 lid도 황변과 필름의 수축이 와 있는 상태. 조만간에 넥스트레벨에서 깔끔하게 재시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란에보에 타고 있습니다. 자, 란에보가 뭔지 다들 아시죠? 랜서에볼루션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진짜 어렸을 때는 이 차를 정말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지금 현재 이 차는 엔진을 교체하고 세팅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잡혀 있고, 자, 뭐 차가 튀어나가려고 하네요. 자, 이 차를 시승도 할 겸 간식거리 좀 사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친한 샵에 왔는데 맛있는 거는 사갖고 오는 게 좋겠죠? 오. 자, 지금 일단 와, 하체 느낌 너무 좋은데요?
체크등 어떻게 합니까? 조만간 잡힌다고 하니까 체크등이 잡히면은 한번 피발령도 한번 이 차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웅웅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부밍음이 들리는데 요거는 지금 타이어가 각졌습니다. 그 브레이크 잡으면서 타이어가 각져가지고 지금 아직 좀 세팅 중인 차량이기 때문에 아픈 부분이 조금 많습니다. 지금 체크등도 들어가 있고 지금 remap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올 봄에 시즌 제대로 시작할 때는 엄청난 머신이 되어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자, 차주한테는 시운전한다고 하고 지금 청주 시내에 와 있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어떤 간식을 사갈까 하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닭강정 배너를 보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겠죠? <laughs>
거기가 거의 안 시키긴 하는데 그건 알지.
네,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새 기름일수록 후라이드가 좀 낫게 하면 너무 새 기름이면 둘 다 맛없어요. 후라이드도 맛없고 강정도 맛없고. 그러니까 조금 오래된 거는.
자, 수동 미션 오일은 2리터 정도 들어가는데 자동 미션 오일보다는 조금 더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벌써 교체를 끝내고 이제 언더커버를 조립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2인 1조로 해서 언더커버가 조립이 되고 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하체를 한번 살펴보면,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아반떼 스포츠도 엔진오일을 교체하면서 하부를 봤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지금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 배기 라인도 녹이 보이지 않고요. 물론 아반떼 스포츠는 1년이 됐고 딱 1년 됐고요. 유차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정도, 6개월이 채 안 됐죠. 한 5개월, 6개월 됐는데 일단 배기 라인에 녹은 안 보이고 당연히 스테빌이라든가 링크 에도 녹은 안 보입니다. 배기 팁에 그을림만 좀 있나. 이건 제가 요즘에 세차를 좀 디테일하게 신경을 못 썼나 봅니다. 올 겨울 쓸모없는, 약간은 쓸모없는 윈터 타이어 tread도 양호하고요. 지금 잠깐 제가 오일을 갈고 있는 요 아우토모빌 샵을 소개해 보자면은 작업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벨로스터N이 올라가 있는 요 리프트에서 각종 오일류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이곳에서는 주로 하는 게 매핑 작업도 주로 하고 있고, 내비게이션 교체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카니발도 지정 업체라고 하고요. 동호회 무주지포트 협력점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쪽엔 사무실 겸 고객 휴게실이 있고요. 음료수도 많아서 음료수가 별로 없네요. 채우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서 전장류 작업이나 혹은 매핑, 맵 짜는 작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기 직원분 말로는 너무 지저분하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더 뭔가 프로페셔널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요 아우토모빌의 취향을 알 수 있습니다. 미니카도 많고 이렇게 미니어처들도 많고, 갖고 싶은 아이템들이 참 많습니다. 중요한 건 관계자의 출입금지에 사진 촬영까지 금지인데 제가 들어왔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저한테 따지겠죠? 제가 친하니까 들어온 겁니다.
여기선 끊임없이 멋있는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이 샵 아우토모빌이 좋은 거는 이렇게 좀 항상 즐거운 분위기에서 작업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지금 사장인 형이 직원 괴롭히는 모습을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형들 있으니까 올리겠지.
네, 제가 지금 엔진오일을 교체하고 이제 출장을 가고 있는데요. 지금 고속도로에 차를 올리고 출장을 가고 있는데, 지금 엔진오일과 미션오일을 교체하고 나서 사실 미션오일 같은 경우에는 교체하고 피드백이 바로 오는 편은 아닙니다. 제가 근데 좀 빠르게 미션오일을 교체한 이유는 이 지금 5단과 6단의 이 체결되는 느낌 자체가 너무 뻑뻑했습니다, 기존에. 그래서 사실 미션을 교체한다고 해서 이 부분이 나아질 거란 생각은 안 했지만 한 번은 교체해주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미션오일 교체를 한 대략 15,000km 정도 주행하고 대략 6개월 정도 만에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션오일 교체를 하고 나서 교체를 할 때 쇳가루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진 않았습니다. 물론 색깔은 검했지만요. 네, 미션오일의 느낌은 바꾸고 나서 크진 않았고요. 자, 엔진오일 얘기를 하자면 제가 기존에 320D 탈 때나 IS260 살 때도 주로 사용하던 엔진오일이 지크레이싱이었습니다. 네, 지크레이싱으로 이번에도 교체를 해볼까 하다가 사실 아반떼 스포츠를 얼마 전에 지크레이싱으로 또 엔진오일 교체해주긴 했는데요. 벨로스터N 같은 경우에는 좀 오일을 한번 변화를 줘보자 라는 생각에 요즘 제가 드라이브 모임을 즐기는 팀8 멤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셀레니아 스포츠라는 엔진오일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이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10,000원대라는 가성비 최고의 합성 엔진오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M4나 M2, A45 AMG, 아반떼 스포츠, 벨로스터N 등 차량들에 지금 많이 넣고 있는데요. 저희 멤버들은 다들 스포츠 주행을 즐겨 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평가가 어느 정도 신뢰는 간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도 선택을 하게 되었고, 일단 당연히 엔진오일 교체하고 나서 어떤 엔진오일이든지 대부분은 바로 부드러움이 느껴지기 마련인데, 저 역시 지금 엔진오일 교체하고 나서 바로 가면서 느끼는 바는 확실히 부드러워졌고, 기존에 제가 엔진오일을 한 5000에서 사실 6000 정도의 교체를 많이 했는데 요번에는 좀 많이 늦었습니다. 한 8000에서 9000 사이쯤에 교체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이번엔 서킷도 다녀오고 winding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오일 점도가 많이 무너진 느낌이었고요. 지크레이싱이었고, 이 엔진오일을 사용했을 때보다 지금 이제 물론 직후긴 하지만, 엔진오일 교체한 직후긴 하지만 더 좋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 오는 잔진동, 그리고 엑셀레이터에서 오는 잔진동조차 많이 줄어든 느낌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downshift를 하면서 RPM을 높이면서 주행을 할 때 펀치력이 많이 무너진 느낌이었는데요. 그래서 아, 왜 이러지? 라는 좀 아쉬움이 생겼는데 단순했습니다. 엔진오일 문제였던 것 같고요. 지금 엔진오일 교체하고 나서 펀치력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너무 좋아져가지고 펀치력이, 사실 이 느낌이 한 달 정도만 지속되어줘도 저는 다음 엔진오일도 이 제품으로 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T8 드라이브 모임에서 winding도 즐기고 하면서 한번 이 엔진오일에 대해서 한번 느낌을 계속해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모임 때 한번 이 셀레니아 스포츠라는 오일을 사용하는 멤버들의 느낌도 어떤지 한번 여쭤보고 영상과 리뷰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